오늘은 콜로라도 통합 한국학교 이천이십사 가을학기 종강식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칠 일 콜로라도 통합 한국학교에서 가을학기를 마무리하는 종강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종강식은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행사에서는 도전, 받아쓰기 골든벨 대회 시상식과 초등부 학생들의 동요 발표, 그리고 K-Pop 댄스 동아리의 무대가 진행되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에 열린 도전 받아쓰기 골든벨 대회는 초등부와 중고등부로 나뉘어 진행되었습니다. 초등부는 협동학습을 강조하며 반 전체가 함께 노력해 우수한 성과를 내 종합과자 선물 세트를 받았습니다. 초등 고학년부와 중고등부는 개인전 형식으로 진행되었으며 한국어 고급반인 소나무 반에서 일 등부터 삼 등까지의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철자법, 속담, 맞춤법, 띄어쓰기까지 포함된 문제를 해결하며 한국어 실력을 겨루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상식 후에는 유아유치부와 초등부 학생들이 준비한 동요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밤송이, 도토리, 코스모스와 같은 친숙한 곡을 발표하며 학부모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진달래 이반 학생들은 자신들이 직접 만든 탈을 쓰고 탈춤놀이 공연을 선보이며 창의적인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이어진 K-Pop 댄스 동아리의 무대에서는 에이피크의 미스터 추, 원더걸스의 Tell Me, 아일릿의 슈퍼 이끌림 마그네틱 같은 인기곡들이 선보이며 학생들의 열정과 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장 복도에는 미술 동아리와 초등부 학생들이 준비한 시화 작품 전시회가 마련되어 그동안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노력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콜로라도 통합 한국학교는 현재 이천이십오 학년도 봄학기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학기는 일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며 성인 청소년반은 기존 한 학급에서 두 학급으로 확대 운영됩니다. 이와 함께 평일 저녁 온라인 수업도 계속 제공될 예정입니다. 성인 청소년반은 한국어 학습 경험이 없는 구 학년 이상 학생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등록할 수 있으며 기초부터 중급까지 다양한 수준의 학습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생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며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이번 종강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국학교의 열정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콜로라도 타임즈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